대한민국 선배시민 공동체를 디자인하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대전 동구 국회의원 장철민입니다. 먼저 보건복지부와 저출생 인구절벽 대응 국회포럼이 주최하고 한국노인종합복지관협회가 주관하는 이천이십 년 전국 선배시민 정책대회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선배시민은 경험과 지혜를 겸비한 존경하는 리더입니다. 우리 어르신들께서 지역사회의 안녕과 발전을 위해 선배 시민으로서의 역할을 해오셨듯이 앞으로 후배 시민들과 소통하면서 활발한 활동과 기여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지역사회가 더욱 성장하고 발전될 수 있는 풍부한 경험과 현명한 지혜로 후배 시민들을 이끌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국회에서 선배 시민 어르신들이 행복하고 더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사회활동 지원 서비스 활성화 및 발전 방안 등 여러 정책들을 함께 고민하겠습니다. 이 사회 문제와 구조 변화에 관심이 많은 어르신들이 우리 지역사회 공동체를 돌봄과 동시에 더 많은 변화를 만들 수 있는 역할을 계속하실 수 있도록 평생 학습도 지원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배 어르신들과 이천이십 년 전국 선배, 선배시민 정책대회 참여하신 모든 분들 응원하면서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